안녕하세요. 시사중국어학원 이동욱 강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여러분이 함께 HSK 6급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6급이다라고 하면 너무 어렵다라는 생각에 쉽게 포기하는 분들도 참 많으시죠. 6급은 그래도 중국어 시험이고요. 5급 HSK와 난이도 면에서는 사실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늘어난 단어량과 엄청난 지문 길이 때문에 선뜻 겁을 먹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6급이 결코 어렵지 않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급 중에서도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이 독해 제1부분이 되겠는데요. HSK에서 가장 높은 단계에 올라오신 여러분들이 6급 독해 제1부분을 포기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6급에서 어법을 포기하겠다라는 말은 내 자존심을 내려놓겠다는 말과 똑같기 때문에 너무 쉽게 일부분을 포기해서도 또 우리 안 되겠죠. 또 시험은 많은 분들이 틀리는 문제일수록 배점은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일부분을 더더욱 잘 잡아두셔야 될 필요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유가 몇 가지 주의사항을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째, 절대 내용을 해석하셔서는 안 됩니다. 6급 지문 밖에 있는 단어들도 상당히 많이 출제가 되고요. 예를 들면 뭐 외국 인명, 외국 지명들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 우리가 이걸 해석하고 있으면 모든 문제를 다 풀지 못할 뿐더러 또 푼다 할지라도 이게 정답이다 아니다 확신도 잘 서지 않죠. 그래서 문제는 절대 해석을 하고 계시면 안 되고 반드시 구조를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중국어는 뭐니 뭐니 해도 구조학이거든요. 무엇이 주어고 무엇이 서술어고 무엇이 목적어인지 이걸 보는 눈이 조금만 열리면 6급 1부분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답은 의외로 쉬운 단어에 많이 있다는 점을 조금 기억을 해 주셔야겠는데요. 쉬운 단어가 있어도 어려운 단어 사이에 끼어 있다 보니까 우리 예전 공부하던 습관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모르는 단어에 집착하고 문장을 해석하고 그러다 보면 시간은 또 다 가고 그러다가 나중에 6급은 어렵다라고 선뜻 결론을 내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답은 의외로 쉬운 데 있고요. 그 중에서 HSK 1급 단어인 是를 묻는 문제가 가장 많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기도 하죠. 자, 세 번째 보시면 평상시 호응관계를 좀 잘 정리를 해둬야 한다. 단어끼리도 궁합이 있어요. 어떤 단어와 어떤 단어가 사이가 좋고 또 어떤 단어가 어떤 단어가 사이가 좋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한국어에서 빨갛다라고 할 때 빨갛다라는 표현 외에도 뭐 적색, 홍색 다양한 표현이 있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선뜻 어떤 의미의 차이다라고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예를 들면 신호등을 건널 때 야, 빨간불이니까 건너지 마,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몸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또 이때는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라고 합니다. 건강에 빨간 신호가 켜졌다라고는 하지 않죠. 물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대화는 통합니다만은 보통 한국인들은 그렇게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처럼 중국어에도 마찬가지로 호응관계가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요. 예, 이런 부분을 시험에서 비중 있게 다루게 되니까 평상시에 문제를 푸실 때 좀 잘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넷째, 자주 틀리는 문제 유형에 맞춰서 조금 집중 보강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예, 자신의 취약점, 문제를 풀면 아, 이게 맞다 틀리다, 예, 이거 이전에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 이 문제는 어떤 유형인지 여기에 대한 분석과 통계도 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내가 취약한 부분 위주로 보강을 해 나가신다면 의외로 단기간에도 6급을 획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전 문제에 들어가 보겠는데요. 자, 1번 문제 한번 보시면 일단 지문이 좀 길죠. 일단 <laughs> 지문이 길면 읽기가 싫어지고 읽기가 싫어지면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예, 시간은 쫓기지. 예, 그러다 보면은 뭐 아무거나 찍어버리거나 또는 내 어감에 따라만 풀게 되는 경우를 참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구조를 볼 줄 아시게 되면 이 문제만큼 쉬운 문제도 없습니다. 그래서 6급은 어렵다라는 생각을 빨리 버리셔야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 우리 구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처음 세 글자부터 뭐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죠? 독일의 유명한 작곡가 베토벤을 중국어로 베이토펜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문제는 동사가 여기 보시면 创作라는 동사 여러분 보이실 겁니다. 예, 무언가 만들어내는 것, 곡을 짓는 것, 예, 할 때 创作라는 동사를 쓰는데 문제는 주어가 지금 베토벤이어야 하는데 베토벤의 일생이라는 단어가 주어 자리에 성큼 들어 앉아 버렸습니다. 예, 목적어는 그 아랫줄에 보시면 네, 피아노 변주곡이라는 목적어가 나왔습니다. 자, 아무리 긴 문장도요, 설령 한 문장이 10줄이 넘는다 할지라도 주술목을 찾는 연습을 조금만 하신다면요, 예, 이 문제가 그리 어렵지 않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주술목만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一生创作了钢琴变奏曲라고 되어 있는데 뭐 아시겠지만 일생이라는 단어는 시간을 설명해주는 시간 명사지 사람이 될 수가 없죠. 예, 더더군다나 시간이기 때문에 음악을 작곡할 능력은 이 단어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예, 누가 봐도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자, 그럼 이 문장을 어떻게 바로 잡을 수가 있을까요? 뭐니 뭐니 해도 창작을 하다라고 할 때는 주어는 사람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一生이란 단어를 우리가 빼버리게 되면 주어는 자연스럽게 베이토펜, 베토벤이 되겠습니다. 이 긴 문장을 보실 필요 없다. 예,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구조를 반드시 먼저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우리가 풀어봤던 문제의 포인트를 다 같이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구조를 볼 줄 아셔야 돼요. 예, 우리 건축하는 사람이 철근을 먼저 세우고요. 그림 그리는 사람이 뼈대를 먼저 그리듯이 우리 중국어를 공부하신 여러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구조를 가장 먼저 볼 줄 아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잡다한 수식 성분에 너무 시간이나 신경을 많이 투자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혼란을 주는 많은 단어는 주술목이라기보다는 이 잡다한 수식 성분에 많이 위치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시간을 다 뺏겨버리면 나중에 제2부분, 제3부분, 제4부분은 풀 시간이 없어지는 거죠. 예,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구조를 찾는 연습을 평상시에 조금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같이 한번 보실까요? 와, 아까보다 문제가 더 기네요. 예, 글자도 조금 더 많아 보이고, 그죠? 한번 같이 첫째 줄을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记者发现超市里的绿色食品备受欢迎. 자, 여기에서 지금 벌써 문제점이 나왔습니다. 자, 受라는 이 동사는 우리 4급 HSK에서 벌써 본 적이 있는 단어인데요. 아시겠지만 우리 환영을 받다, 영향을 받다, 뭐 충격을 받다. 예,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무언가를 우리가 받을 때 이 受라는 동사를 씁니다. 뒤에 목적어로 欢迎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예, 受欢迎. 지금 한국 드라마 영화가 중국에서 많은 환영받고 있죠. 예, 그럴 때 受很大的欢迎,受热烈的欢迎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이 受라는 단어가 그 자체가 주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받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예, 被와 같은 이런 단어가 한 문장에 같이 놓여버리게 되면요. 의미가 중복돼서 이게 주단 말인지 받단 말인지 아니면 받은 걸 또 받는다는 말인지 예, 헷갈릴 수가 있겠죠. 예, 받다라고 해석되는 동사는 피동문 이 被와 같이 사용할 수 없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표현법이 중국어에 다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중국어는 같은 의미의 단어가 한 문장에는 사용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예, 이런 부분이 6급에서도 테스트가 되니까 너무 긴 문장을 읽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런 부분은 있는지 없는지, 예, 잘못된 이런 호응관계라든지 잘못된 중복 이런 것들은 있는지 없는지도 우리 같이 살펴봐야 되겠는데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구조.
예, 구조가 올바르다면 나머지 부분은 이제 읽어보면서 우리가 찾아보는 연습을 평상시에 좀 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문제 풀어봤는데요. 한번 정리해보죠. 첫째, 단어는 절대 사전적 의미만 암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어떤 학생은 이런 얘기도 해요. 선생님 그래도 안 외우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인데요. 실제로 한중사전 여러분 찾아보시면 우리나라 말에 받다로 해석되는 단어가 무려 10개가 넘어요. 예, 그러면 내가 인정을 받다, 선물을 받다, 칭찬을 받다, 예, 이때 도대체 어떤 동사를 써야 하는지 온갖 잡다한 지식이 머릿속에 더 큰 혼란을 가져다 줍니다. 예, 그래서 단어는 절대 사전적인 의미 그 뜻 하나만 외워서는 안 됩니다. 6급에서는 더더욱 그렇고요. 반드시 호응관계를 통해서 문장을 보는 연습을 평상시에 신경 써서 해주시고요. 둘째, 중국어는 하나의 문장에 같은 의미의 단어가 중복되면 안 된다. 예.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예, 우리 많다라고 할 때 很多라는 단어를 쓰죠. 예, 우리 친구들이라고 하면 朋友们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 한국어에서는 많은 친구들이 왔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죠. 예, 그런데 중국어에서는 많은 친구들 그대로 번역을 해서 很多朋友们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같은 복수를 칭하는 단어가 중복이 되므로 예, 그런 표현은 틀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실전 문제 두 문제 풀어봤는데 우리가 구조를 알면 6급 문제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6급의 제1부분은 여러분들 6급 준비하시는 분들의 자존심입니다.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6급은 어렵다라는 선입견부터 빨리 버리시고요. 구조 찾는 연습, 예, 그리고 어떤 유형이 시험에 나왔는지 통계도 내보고 분석도 해보고 혼자 하기 힘드시죠? 예, 부평시사어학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